건강한 혈관을 유지하는 것은 전반적인 심혈관 건강에 매우 중요하며 우리가 먹는 음식은 건강에 중요한 측면을 지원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럼 혈관 건강에 좋은 식품 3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버섯. 표고버섯 같은 특정 종류의 버섯에는 베타글루칸 및 항산화제와 같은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어 심혈관 혜택과 관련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베타글루칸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두 가지 모두 건강한 혈관을 유지하는 데 중요합니다. 2번 귀리. 귀리는 수용성 섬유질, 특히 베타글루칸이라는 유형의 섬유질이 풍부합니다. 이 수용성 섬유질은 혈액 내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어 동맥에 플라크가 쌓이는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귀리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함으로써 혈관의 건강과 유연성을 지원하여 심장마비 및 뇌졸중과 같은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줄입니다. 3번 콩류. 검은콩, 강낭콩, 병아리콩과 같은 품종을 포함한 콩은 식물성 단백질, 섬유질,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의 훌륭한 공급원입니다. 콩의 섬유질 함량은 심혈관 건강에 중요한 혈당 수치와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콩에는 항산화 및 항염증 특성을 지닌 플라보노이드 및 식물화학 물질과 같은 화합물이 포함되어 있어 혈관 건강을 더욱 지원합니다.